부산 범일동 돼지갈비 맛집 대지숯불갈비. 하루 종일 비 소식으로 점철된 날이었어. 이런 날에는 떨어지는 빗소리를 들으며 지글지글 고기 굽는 소리를 듣고 싶어. 거기에 소주 한 코프를 딱 때리면 더할 나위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범일동 대지숯불갈비를 찾아갔어. 대지숯불갈비 아님 간판이 오래돼서 그래. 국내산 돼지갈비 기본 3인분과 소주 한 병을 주문했어. 열탕과 함께 불판이 세팅되고 돼지갈비 3인분이 나왔어. 때깔 보소. 갈비 좋아하는 사람들은 환장하는 비주얼이야. 이렇게 칼집이 잘 들어가 있으면 양념도 잘 배이거든. 기본찬으로 나오는 파절이, 양배추 샐러드, 마늘, 땡초, 쌈장, 양파초절임, 감자, 백김치, 풀떼기. 고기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쇠주. 일단 감자를 안주 삼아 쇠주 한 꼬프를 달려봤어. 포슬포슬한 감자의 식감이 좋아 고기가 익기 전 한 꼬프하며 안주로 딱이야. 갈비가 노릇노릇 잘 익어가고 있어. 양념갈비는 자칫하면 타버리기에 신경을 바짝 곤두세우고 열심히 돌려가면서 구워야 해. 잘 익은 고기를 불간장 소스에 잠시 샤워를 시켜줬어. 상추 위에 고기 두 점과 파절이 마늘을 얹어서 한 점 해보니 기가 막혀. 상추 위에 백김치와 마늘, 청양고추, 파절이를 얹어서 먹어보니 이렇게 먹어도 별미야. 본격적으로 술잔을 부딪히며 참참참. 불간장 소스를 찍어 파절이에 싸먹어보니 진짜 고향에서 먹던 맛이 나서 기분이 좋아. 어릴 때 고향에서 먹던 맛이라 아버지께서도 맛있게 드셨어. 먹다 보니 모자라서 추가 주문을 넣어 또다시 뒤집고 굽고를 반복했어. 갈비 때깔도 좋고 맛도 좋고 아무튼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알루미늄판은 잘 타서 많은 고깃집들이 실시리 판으로 바꾸는 추세야. 하지만 어릴 때 가던 곳에서도 이 판에 구워 먹었기 때문에 추억 버프를 받아 나름 괜찮았어. 고기를 다 먹고 식사를 주문하면 계란말이, 김치, 다시마채, 양념게장이 나와. 양념게장을 그냥 먹지 말고 된장찌개에 넣어 먹으면 꽃게 된장찌개가 되니까 참고해. 게장의 양념이 된찌와 만나 매콤한 맛도 나고 깨의 단맛이 우러나와 조합이 좋아. 팔팔 끓인 된장찌개와 함께 남은 소주를 마무리하고 보니 낮 12시가 조금 넘어 각 한 병씩 부셨어. 찌개에 넣었던 게를 건져 먹으니 살이 잘 익어서 날로 먹을 때와는 색다른 맛을 선사해. 시간이 좀 여유가 있었다면 게장 추가를 시켜서 더 넣어 먹었지 싶어. 밥 위에 고기와 쌈장 바른 마늘을 올려 마무리했어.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 에이.